기존의 식물 디스플레이는 주로 화분이나 컨테이너에 식물을 심는 등 다소 일률적인 방식으로 연출되었습니다. 저희는 이 방식에서 탈피하고 식물을 매체로 새로운 디스플레이의 형태를 제안하고자 The Humid Scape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끼를 볼륨감 있게 식재하여 자체적인 음영 볼륨과 자연스러운 흐름을 가지도록 만들었습니다. 프레임에는 질감이 다른 5가지의 이끼를 식재하여 다양한 질감을 가진 이끼를 소개함과 동시에 이끼가 가진 다양한 발전 가능성을 소개하고자 하였습니다.
스티로폼을 깔고 그 위에 양생 덮개를 덮은 후 자갈을 부어 언덕을 형성했습니다. 바닥을 구성하는 요소들 중 가장 상부에는 지층이 갈라지는 형상을 구조화한 프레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프레임은 레이어드된 지층을 연상시키며 그 자체로 감각적인 오브제가 됩니다.
식물의 경우 전시라는 특수성을 활용하여 전혀 다른 식생의 식물들이 한 곳에 어우러지도록 하였습니다. 식물들이 위치하는 구역은 서브구역과 메인 구역으로 나뉘게 됩니다. 서브구역은 아랄리아와 맥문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메인 구역은 생소한 질감과 이국적인 무늬를 가진 다양한 열대식물들이 모여 조화로운 군집을 이룹니다. 메인 구역 위에는 세 가지의 박쥐란과 splendens를 합식하여 연출한 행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세 구역 모두 언덕의 음영과 함께 하나의 흐름을 이루도록 연출하였습니다.
레이어드된 지층, 섬세하게 연출된 이끼, 조형적 형태의 식물의 믹스 매치를 통해 공간과 자연의 조화로운 관계를 보며 신선한 감각과 경험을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